할렐루야. 우리가 부활절을 지나고 또다시 새로운 절기를 향해 달려갑니다. 비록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예배가 정상화되지 못하고 우리 일상에 큰 변화를 맞게 되었지만 환경이 어떠하든지 우리를 향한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해서 굳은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함께 감상하면서 은혜를 나눌 작품은 예수님의 탄생을 그린 후안 바우티스타 메이노의 작품입니다. 후안 바우티스타 메이노는 스페인의 화가로서 이탈리아의 유명한 화가인 카라바조의 영향을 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때문에 그의 그림은 색감이 화려하고 명암을 잘 활용한다고 평가받습니다. 독특하게 그는 도미니크 수도회의 수도사 생활을 하기도 했으며 우리가 사순절에 살펴보았던 마르다와 마리아의 그림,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그렸던 디에고 벨라스케스와 함께 스페인 왕가의 궁정화가로 활동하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그가 그린 많은 걸작 중에서 목동들의 경배라는 제목의 그림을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그림은 누구라도 보면 스토리를 이해할 수 있을 만한 그림입니다. 그런데 이 그림 안에 많은 상징이 담겨 있습니다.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그린 성화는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목자들의 경배라는 제목의 작품도 많지요. 유명한 화가인 렘브란트가 그린 목자들의 경배입니다. 세밀한 묘사는 자세하게 느껴지지 않지만 어두운 마구간에서 찬란한 빛으로 오신 예수님 앞에 경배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이것은 루벤스가 그린 목자들의 경배입니다. 앞의 그림과는 느낌이 조금 다르지요. 그리고 이 작품이 오늘 우리가 볼 메이노의 작품입니다. 앞에서 본 루벤스의 그림과 구도가 비슷합니다. 제일 위에는 세 명의 천사가 그려져 있고 가운데 부분에는 예수님과 요셉, 마리아가 보이고 그 옆과 아래에 목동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먼저 관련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팔 절부터 이십 절인데요. 중간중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목자들이 아기 예수님께 나와서 경배하는 장면을 그린 이 그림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일 위에 있는 세 명의 천사입니다. 세 천사는 거룩한 삼위일체 하나님을 상징합니다. 사실 하나님은 천사와 다르지요. 천사는 하나님을 섬기는 존재일 뿐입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시각화하고자 하는 사람의 마음은 세 명의 천사로 종종 표현됩니다. 이 그림은 세바스티아노 리치가 그린 아브라함과 세 천사라는 작품인데요. 창세기 십팔 장에 기록된 이 이야기는 아브라함이 세 천사를 영접하고 그들을 대접하는 것으로 묘사됩니다. 이 세 천사 역시도 하나님의 사자로 표현되지만 삼위일체 하나님의 현존으로 이해하기도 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을 표현하는 세 명의 천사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는 이 장면은 예수님의 탄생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일어난 일이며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다는 느낌을 줍니다. 그 아래에는 두 마리의 동물이 그려져 있습니다. 하나는 익숙한 소이고요. 그 옆에 그려진 동물은 당나귀입니다. 전설에 따르면 소와 나귀가 그 입김으로 아기 예수의 온몸을 녹였다고 하는데 그것은 전해져 내려오는 전설이고요. 나귀와 소가 마구간에 있는 것이 그저 자연스러워 보이지만 여기에도 의미가 있습니다. 초대 교부였던 그레고리우스는 소와 나귀의 상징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소는 유대인들이 멍에처럼 묶여있는 율법을, 나귀는 우상숭배의 짐을 지고 다니는 이교도를 상징한다. 즉, 나귀는 이방인, 소는 유대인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소와 나귀를 그려놓았을까요? 예수님께서 유대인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방인까지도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온 인류의 구세주라는 것을 표현하는 것은 아닐까요? 이렇듯 예수님의 구원의 범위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그 은혜가 모든 사람들에게 임했다는 것은 우리에게 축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소와 나귀의 반대편에는 밀포대와 포도넝쿨이 그려져 있습니다. 마구간에서 보이는 풍경으로 적합한 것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밀과 포도, 무엇이 연상되십니까? 네, 맞습니다. 바로 빵과 포도주입니다. 빵과 포도주는 우리가 성찬을 통해서 잘 알다시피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찢기신 몸과 흘리신 피를 상징합니다. 가운데 부분에는 예수님과 세 명의 인물이 등장합니다. 먼저 요셉은 예수님의 손등에 입을 맞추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친밀함과 사랑이 느껴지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옆에 마리아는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는 듯한 모습으로 예수님을 응시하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이 구세주임을 제일 먼저 들었던 사람이자 처녀의 몸으로 아이를 낳아야 하는 큰 순종을 보인 사람이지요.
요셉과 마리아의 모습에서 여러분은 무엇이 느껴지십니까? 물론 기본적으로는 인간적으로는 육신의 부모이면서도 예수님을 향한 경외의 모습이 드러납니다. 예수님을 그저 자기의 자녀이거나 어린아이로만 보고 있지 않지요. 그런데 더 나아가서 저는 요셉에게서는 사랑이, 마리아에게서는 믿음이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떠오른 말씀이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구원을 이루는 것은 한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의 믿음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과 은혜를 표현하는 듯한 요셉의 모습, 그리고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보이는 마리아의 모습에서 구원을 이루는 이 두 가지가 한데 어우러지는 것 같습니다. 그 옆으로는 나이가 들어 보이는 목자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는 왼손으로는 가슴에 손을 대고 있고 오른손으로는 염소의 뿔을 쥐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평온한 얼굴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뿔은 동서양을 막론하고 힘을 상징하는 이미지입니다. 오랫동안 서양에서는 염소를 사탄을 상징하는 이미지로 이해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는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데 양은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 염소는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으로 비유됩니다. 이렇게 본다면 목자는 사탄의 힘, 즉 권세를 틀어쥐고 있습니다. 뿔을 쥔 목자의 팔에는 그 힘이 느껴지지요. 절대로 뿔을 놓치지 않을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뒤로는 강한 힘으로 뿔을 쥐고 있지만 예수님을 바라보는 시선은 온화하고 평안합니다. 마치 예수님이 악의 권세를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제압하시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무력하게 죽으신 것 같지만 부활하심으로 악을 정복하고 죽음을 이기셨지요. 그 승리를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염소 아래에는 피리를 불고 있는 어린 목동이 있습니다. 이 아이는 다윗을 떠올리게 합니다. 물론 다윗은 수금을 잘 타는 것으로 유명하긴 했지만 음악을 연주하는 어린 목동의 이미지는 다윗을 연상시킵니다. 그럼 다윗과 예수님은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맞습니다. 다윗의 자손으로 오기로 예언된 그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스라엘을 구원할 메시아가 다윗의 후손에서 태어날 것이라고 말하고 있고 실제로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은 다윗의 후손이 됩니다.
그 오른쪽에는 아기 예수 아래에 한 젊은 사람이 양을 묶어놓고 그 다리를 누르고 있습니다. 이 양은 예상할 수 있듯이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지고 죽으신 희생제물이 되실 것을 상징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것은 기쁜 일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태어나자마자 죽음을 향한 여정을 시작하십니다. 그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양을 누르고 있는 이 사람은 고개를 숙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목자의 모습으로는 보이지 않지요. 마치 예수님의 죽음을 예비하는 것처럼 그에게서는 슬픔과 절망이 느껴집니다. 결국 예수님이 태어난 탄생을 기뻐하는 이 자리에 예수님의 죽음을 향한 애도가 함께 있다는 것을 그림은 보여줍니다. 그런데 그 옆으로 하얀 달걀 바구니가 보입니다. 달걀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이미지이죠. 결국 이 그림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죽음과 부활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고난주간에 살펴보았던 한스 멤링의 그림에서는 예수님의 모든 삶을 한 폭의 그림에 담아놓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여러 명 등장하죠. 최후의 만찬 자리에 계신 예수님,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시는 예수님, 십자가에서 달리신 예수님 등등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림에서는 예수님의 모든 생애를 담고 있지만 상징성을 가진 이미지로 그려놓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상징들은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분이 태어나기 전 구약에 있었던 예언부터 그분의 탄생을 향한 하나님의 섭리와 구원의 경륜, 그리고 예수님의 탄생과 죽음과 부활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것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이 그림을 보면서 두 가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는 나에게 예수님은 누구이신가 하는 겁니다. 찬송가의 모든 곡이 은혜롭지만 개인적으로 구십육 장의 찬송을 참 좋아합니다. 이 찬송가는 각 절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라는 질문으로 시작하고 그에 대한 답을 제시하는 것처럼 가사가 이어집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이 되고 우리의 기쁨이 되시네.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의 생명이 되시네. 예수님은 한 분이시지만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그에게 예수님은 전혀 다른 의미가 될 수 있다는 이 고백이 참 좋습니다.
씨씨씨에서 백문일답이라고 하지요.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은 예수님이라는 선언입니다. 그런데 그 말은 반대로 예수님 한 분이 백 가지의 답이 될 수 있다는 말도 됩니다. 예수님은 빛도 되시고 힘도 되시고 위로도 되시고 풍성함과 부요함도 되시고 생명도 기쁨도 소망도 되십니다. 이 그림에 보면 예수님의 탄생 안에 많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의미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위한 답이 되십니다. 죄의 사슬에 매여 갇힌 자들에게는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신 어린 양이신 예수님, 생명을 잃어버린 죽은 자와 같은 이에게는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신 예수님, 삶이나 신앙으로 인해 차별당하거나 소외된 이에게는 모든 사람을 차별 없이 구원하시는 예수님, 쾌락에 빠져 있거나 세상의 억압에 눌려있는 사람들에게는 악의 권세를 정복하시는 왕이신 예수님이 답입니다. 그렇다면 나에게 예수님은 누구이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님을 만났습니까? 당신이 어떤 상황에 있든지 예수님이 답이십니다. 당신이 무엇을 하든 어떤 처지와 형편에 있든 예수님을 만나십시오. 예수님이 당신을 새롭게 변화시킬 것입니다. 둘째는 예수님에게는 오직 구원뿐이라는 것입니다. 이 그림에 담겨있는 화가의 고백은 예수님을 구세주로서 경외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려진 모든 상징과 의미 속에서 예수님이 이루실 구원의 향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이 땅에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 그분은 왜 사람으로 태어나셔야 했을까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성육신의 의미는 구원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화폭에 담았던 이 화가는 그것을 그렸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도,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도, 다윗의 후손에게서 구세주를 태어나게 하신다는 예언도 모두 한 가지 구원을 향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이 되어 대신 죽으신 것도, 살과 피를 내어주신 것도 모두 구원을 위해서입니다. 결국 예수님의 존재, 그 정체성은 구세주라는 말로 더 이상의 부연 설명이 필요 없이 완벽하게 확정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율법을 해석해 주시기 위해서 사람이 되지 않으셨습니다. 분명히 말씀을 가르치셨고 율법을 해석하셨지만 그것은 구원의 길을 제시하고 인도하시기 위함이지 말씀 자체가 성육신의 목적이 될 수는 없습니다. 병자를 고치고 귀신 들린 자를 치유해서 자유하게 하신 것도, 못 보는 자들을 보게 하시고 풍랑을 잠잠하게 하신 그 많은 현상적인 기적은 예수님의 권능을 과시하는 것도 아니요 닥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것도 아닙니다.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은 진정한 구원을 이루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당신의 마음을 만지고 위로하십니까? 우리는 위로받는 것으로 만족할지 모르지만 예수님은 당신을 위로함으로써 당신을 구원으로 이끄시거나 이미 이룬 구원을 확신하며 그 길을 걸어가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이 당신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기적을 이루셨습니까? 당신은 문제 해결에 만족하며 다시 일상을 살아갈지 몰라도 예수님은 그 기적을 통해서 당신이 구원에 합당한 삶을 살기를 바라십니다. 왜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우리의 힘으로 얻을 수 없는 구원이야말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실 가장 큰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탄생을 경배하는 목자들의 모습을 담은 이 한 장의 그림 속에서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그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오셨습니다. 당신의 삶에 완전하고도 취소될 수 없는 구원을 이루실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그분과 동행하며 오늘도 승리의 길, 구원의 길을 걸어가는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